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군입니다. 자, 네이버를 오늘 이제 좀 보고 있고요. 지난 금요일에 우리가 상승 시도가 좀 있었지만 다소 아쉽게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우리가 23만원 전후로 좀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인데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이탈이 나올 가능성은 상당히 낮고, 지금은 이제 시장이 악재로 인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이지만, 네이버나 특히 이제 정부의 AI 관련된 기업이라는 거, 또 스테이블 코인도 여전히 재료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23만원 전후에서 이제 횡보를 하다가 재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지금 우리가 상승 시도는 충분히 좀 있었는데 시장이 조금 이제 최근에 좀 쉬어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 전체적으로 이제 지난 이제 8월 1일에 급락을 좀 했지만 다소 이제 단단하게 안정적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3200포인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조정을 마치고 나면 다시 한번 재상승장이 좀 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 이제 네이버는 AI라는 커다란 재료도 좀 있고 스테이블 코인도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충분히 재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지금은 개별 종목보다는 이제 시장 전체의 방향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대주주 양도세 악재죠. 이 악재에 대한 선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요. 정부에서는 이 대주주의 이제 10억 이 기준을 완화시킬 거라는 기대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그대로 이제 강행할 거라는 우려감, 두 가지가 모두 공조를 하면서 눈치를 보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요. 오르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이제 기간 조정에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코스피가 <clears throat> 3200포인트를 강하게 뚫어내는 모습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다시 이제 이 박스권 상단으로 24만원 위로 이제 올라서서 종가 마감을 하는 이런 흐름이 좀 나오겠죠. 자, 우리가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상당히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매출도 증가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최근에 이제 4년치를 보게 되면 21년도, 22년도, 23년도, 24, 25년도까지 계속 영업이익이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물론 이제 멀티플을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기준이 좀 다르겠지만 지금 시가총액이 38조 정도잖아요. 자, 우리가 잘 나갔을 때는 여기 월봉을 보시면 46만 원까지 갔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제 반토막 정도 이제 고점 대비 50% 하락한 위치입니다. 지금 23만 원이니까 곱하기 2 하면은 46만 원이 나오죠. 자, 저는 지금 고평가라고 보지는 않고 있어요. 다만 시장이 조정을 받으니까 함께 좀 쉬어가고 있는 구간이다. 자, 실적은 충분히 좋고 모멘텀 역시 우리가 빠질 거는 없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제 AI의 열풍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또 스테이블 코인도 모두 재료가 상당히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모두 살아있는 재료인데 주가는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모멘텀을 우리가 간단하게 좀 보자면, 자, 정부 AI. 이게 지금은 좀 조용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특히 이제 7월 말로 해서 정부 AI의 사업자 선정이 끝나게 됐고, 우리가 이제 소버린 AI라고 부르는 소버린 AI의 top pick으로 네이버 클라우드가 결정이 났습니다. 그쵸? 자, 국가의 이 관련된 정부의 정책들, 그리고 새로운 법안들, 그리고 뭐 시행령 이런 것들, 우리나라를 AI 3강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이 공약과 정책들은요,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소버린 AI의 대표 기업 5개 팀이 이제 결정이 났고, 그 중에 top pick이 네이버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SK텔레콤도 있고, 뭐 업스테이지도 있고 몇 개 이제 기업이 있지만 네이버 클라우드가 이제 첫 번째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인공지능 관련주가 아직 시세가 제대로 나오지도 않았어요. 자, 우리가 한참 오를 때는 솔트룩스라는 종목이 굉장히 큰 상승을 좀 보였었는데, 최근에는 고점을 찍고 꽤나 많은 조정을 좀 보였지만, 자, 길게 보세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요. 자, 급등하고 나서 조정받고 2차가 나왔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끝나지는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코난 테크놀로지, 이렇게 조그만 종목들도 충분히 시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는데, 최근에는 시장이 밀리면서 전부 다 하락 조정을 받았어요. 네이버도 마찬가지죠. 코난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고, 카카오도 뭐 안 봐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겠죠. 자, 근데 얘는 지난 목요일에 한번 급등하면서 추세를 좀 바꾸는 모습이 나왔는데, 자, 카카오가 인공지능 이제 사업 관련된 소식들이 좀 들려왔지만 네이버가 그보다 못할 이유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조정을 마치고 나서 다시 한번 대장주로서 특히 이 정부의 국가대표 5개 팀 중에서 첫 번째이기 때문에 시세는 충분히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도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자, 홍콩에서 이제 8월 1일부터 스테이블 코인 라이선스 신청을 받는다. 자, 이게 얼마 전에도 이제 나왔던 소식이었는데 8월부터 시행을 하기로 했죠. 라이선스를 부과하는 것. 자, 우리나라도 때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의 이제 금융당국에서 이제 한국의 경우에 자금 세탁 방지 용역 발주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이게 이제 어떤 의미라고 보시면 되냐면요. 이제 우리나라의 금융위원회가 있고 그 산하에 금융정보분석원이라고 있습니다. FIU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흐름에 맞춰서, 제도화에 맞춰서 자금을 세탁하거나 이 불법적인 거에 활용되는 거를 막기 위한 이 재정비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별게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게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히 테마주라면 재료 소멸로 급등했다가 끝났겠죠. 이러고 이제 끝나겠죠. 근데 여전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는 금융당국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시스템으로 들어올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도를 미리 준비를 하고 규제나 이제 체계들을 전반적으로 정비하는 이런 이슈들이 스테이블 코인이 현실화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이제 발의가 됐고요. 이제 관련된 법안들이 나오고 있고 이런 제도화 시키는 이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업비트가 지금 네이버 페이랑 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빗썸이 또 토스뱅크랑 또 협업을 하고 있고요. 카카오페이는 이제 그 코나아이 이런 이제 기업들하고 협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경쟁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경쟁을 왜 할까요? 현실성이 있으니까. 이게 우리가 실제로 결제를 대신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 원화 기반의 코인이 발행이 될 거기 때문에 계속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라는 거, 정부에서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글로벌도 홍콩이 가장 앞서가고 있지만 달러도 마찬가지로 머지않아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걸 고려를 했을 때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걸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방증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우리가 조정을 받고 있지만 다시 한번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때가 머지않아 올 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때까지 이제 잘 대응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은 조정을 한 차례 받고 변동성이 줄어드는 구간이지만 여기서 보이시죠? 거래대금이 조금 늘어났어요. 여기 이 구간. 자, 횡보하는 구간은 이 정도의 거래대금이었는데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8천억이라는 적지 않은 대금이 나왔습니다. 자, 내려가면서 나온 게 아니라는 게 이제 중요한데요. 장 초반에 많이 좀 몰려 있죠? 보이시죠? 이렇게. 자, 9시 땡 하자마자 이렇게 하락이 좀 되긴 했지만 이거 다소 좀 아쉽긴 합니다만 여전히 이제 끝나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전히 AI 스테이블 코인은 진행 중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앞으로 이제 대응 방법, 그리고 저는 되게 좋은 매수 타점이 올 거라고 보거든요. 자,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나중에 이제 고점에서 매도하는 방법, 자, 이런 방법들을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청 방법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기사를 같이 좀 볼 건데 이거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요. 지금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이제 보고 계시죠? 그러면 영상 하단에 무료 신청 링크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링크, 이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휴대전화로 보시는 분들 동일해요. 유튜브 제목을 누르면 이렇게 영상 설명이 나옵니다. 자, 이걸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세 가지만 입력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대응 방법 고점 매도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 남겨주시면 되고, 세 번째는 종목명입니다. 자, 네이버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마지막에 동의함 체크해서 제출 버튼까지 누르면 신청이 끝나요. 자, 다시 한번 대응 방법, 연락처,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이제 눌러주시면 되고요. 요 간단하게만 좀 볼게요. 자, 네이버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렸었고, 자, 국가대표 AI의 주인공은 네이버, 업스테이지, SK, NC, LG 이렇게 이제 선정이 됐다라는 거. 그 중에 첫 번째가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스테이블 코인이 자, 적용 준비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죠. 금융당국이 자금 세탁 방지 용역을 발주했다라는 건데, 이런 움직임이 이제 하나둘 제도권으로 끌어오고 있는 움직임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업비트랑 네이버 페이, 자, 이번 주에 나온 소식들인데 스테이블 코인 연합 경쟁이 나오고 있다. 그럼 경쟁을 왜 할까요? 현실성이 없는데 경쟁을 할까요? 자, 그렇게 이제 보실 필요는 없고요. 자, 충분히 좋은 이런 흐름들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자, 홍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라이선스를 신청 접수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흐름이 전부 다 이제 팩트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여전히 진행 중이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결국에는 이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나서 조정을 좀 받고 있지만 여기서 끝나지가 않고 2차 랠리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같이 이제 잘 대응을 하셔서 좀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라고, 25년도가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자, 코스피가 다시 3200포인트로 올라왔기 때문에 하락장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하락장이면 이렇게 이제 빠지는 흐름이 나오겠지만 지금은 오히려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 나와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시장이 상승장이 나왔을 때 인공지능도 그렇고 스테이블 코인도 그렇고 시장을 주도할 때가 머지않아 올 거라는 걸 설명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기를 좀 진심으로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당일 주도주 매매 그리고 주도주 스윙이 있어요. 첫 번째는 그날 가장 강한 종목을 공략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시장 중심주에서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심텍이 굉장히 강한 상승을 좀 보였는데요. 여기 이제 분봉을 좀 보시면, 자, 장 초반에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이런 눌림 구간을 공략을 하는 거고요. 이런 눌림에 들어가서 안정적으로 3% 정도 수익을 먹고 나오는 매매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심텍뿐만 아니라 이제 파마리서치도 강한 상승을 좀 보였었는데요. 자, 마찬가지죠. 여기 이제 10시부터 거래대금이 좀 터졌고, 이런 눌림 구간을 공략을 해서 올라올 때 이렇게 팔고 나오는 겁니다. 자, 3% 전후로 하루에 두 종목씩 공략을 하는 거고요. 가장 강한 종목을 골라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잡는 방법까지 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신청서에 체크를 하셔서 여기 보이시죠? 당일 주도주 매매를 체크를 해서 맨 밑에 여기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날그날 가장 센 종목은 계속 바뀌기 마련이고요. 지난 금요일에는 사실 많은 종목들이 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상승 추세에 있는 게 이제 의료기기, 그리고 이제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 일부 몇 종목 이렇게 이제 상승을 좀 했는데, 항상 나옵니다. 시장이 급락할 때도 반대 수혜로 급등하는 종목은 나오기 때문에 가장 많은 대금을 터뜨리는 것 중에서 종목을 잘 이제 고르는 게 중요하고요. 자, 심텍이나 파마리서치 계속 종목은 이제 바뀌겠지만 언제 종목 선정을 하는지 보통 한 9시 10분부터 9시 한 30분 이때 이제 주도주가 항상 나오기 마련이고요. 3개에서 4개 정도의 종목이 나오는데 다 먹을 수는 없어요. 이 중에서 이제 두 개를 이제 공략을 하는 거고, 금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100만원, 200만원 상관없어요. 소액으로도 가능하고요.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쌓다 보면은 시드머니는 금방 늘어납니다. 1000만원, 2000만원 혹은 그 이상 금방 늘어나게 되고요. 자, 하루에 3%씩 두 종목이면 적게는 4%, 많게는 6% 정도 이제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만 매일 가져가더라도 시드는 금방 늘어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하나는 이제 주도주 수익인데, 이거는 이제 뭐냐면 2주에서 이제 한 달 정도 기다리는 종목이에요. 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이죠. 시장 중심주 원전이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5월 초부터 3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났더니 후발주가 나타납니다. 자, 우리 기술이 6월 초부터 3배가 올랐습니다. 그쵸? 이렇게 3배가 올랐고요. 항상 반복돼요. 주도주는 대장주가 움직이면 후속주가 따라가는 구조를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나타나기 마련이고요. 최근에 예를 들어 볼까요? 최근에는 한화오션이 굉장히 셌잖아요. 그리고 났더니 HJ중공업, 모조에는 중형조선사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한 게 7월 28일이에요. 그러니까 7월 말인 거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시 급등을 하기 시작한 게 7월 중순 이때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했더니 뒤늦게 따라가는 종목들이 나타나더라. 자, 그래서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8,000원부터 14,000원까지 몇 프로인가요? 대략 한 80%는 되겠죠? 88에 64니까 80%가 조금 넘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이제 나타나기 마련이고요. 시장 중심주 안에서 후속주로 2주에서 한 달 정도 기다리는 종목입니다. 2주에서 한 달, 적게는 한 50%에서 많게는 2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고요. 만약에 한화오션이 급등하는 걸 보고 나서 HJ중공업이 거래대금이 터졌잖아요. 이날. 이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50% 이상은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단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후속주를 공략을 하실 분들은 주도주 스윙 체크를 하셔가지고 마지막에 제출 버튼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간단하죠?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시장은 잠시 주춤주춤하고 있지만 3200포인트를 아직 깨지 않고 이 위에서 놀고 있기도 하고요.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악재가 모두 해소가 되고 나면, 모두 반영이 되고 나면 우리 종목들이 다시 시장 주도주로 역할을 할 수 있을 때가 머지않아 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잘 대응하셔서 올해 하반기에 큰 수익 좀 가져갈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남아 있고요. 잘 대응하셔서 좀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